우리 삶의 이야기의 주인이신 하나님, 자녀 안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조건과 기준을 향해 의미 없는 다름질을 멈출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먼저 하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해 주옵소서. 야곱의 하나님, 요셉의 하나님, 모세의 인생과 다윗의 인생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가 자녀의 안에도 있게 하옵소서. 그 이야기들이 자녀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능력이 되어서 그 이야기의 일부분을 이루며 이어나가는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놀라우신 하나님의 위대한 이야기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이야기가 우리 자녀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이야기가 되게 하옵소서. 자녀가 먼저 용모가 아름답고 모든 지식과 지혜에 통달하기 원하는 기도를 하기보다 자녀를 위해 구하고 바라는 것들, 그 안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없다면 기꺼이 포기할 수 있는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하옵소서. 스펙의 열풍 속에서도 여전히 아직 쓰여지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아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